오늘부터 대림절 기간이 시작이 되어지고 대림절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교회력, 교회 절기상으로는 대림절이 새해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교회력상으로는 이미 새해가 시작이 된 것이에요. 이 대림절은 오신 그리스도를 기억하기 위한 절기이면서 또한 동시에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마음을 되새기는 절기입니다. 과거에 이천여 년 전 예수님이 오셨었지 하면서 그것을 우리가 되새기면서 그 주님이 다시 오시리라 약속하셨지, 그 약속을 되새기는 절기가 바로 이 대림절이에요. 오심을 기다린다, 임재를 기다린다, 강림을 기다린다, 그런 의미에서 대림절이라고도 하고 강림절이라고도 하고 또는 대강절 그렇게도 부르기도 합니다. 핵심은, 대림절의 핵심은 오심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에게 오셨다. 그리고 또 오실 것이다. 그리스도의 오심이 대림절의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그 부분을 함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고자 합니다. 왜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야 했으며 그 하나님의 아들이 오심으로 인하여서 우리에게는 어떤 일이 벌어진 것인가? 이 의미들을 되새기면서 대림절의 의미를 묵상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을 한번 보시겠습니까? 로마서 오 장 육 절로 가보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실 때에 우리들, 즉 인간들의 상태가 어떠했는지 몇 가지의 단어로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육 절부터 보시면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라고 기록되어 있고요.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가 오셔서 공생애를 보내시고 한 그 모든 과정 안에 그때의 인간들이 연약했고 경건하지 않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고, 그것을 한마디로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라고 이야기합니다. 연약하고 경건하지 않고 죄인 되어 있던 인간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실 때에 인간들의 상태가 이러했습니다. 이러한 인간들의 상태가 곧 역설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야 했던 이유였던 것입니다. 로마서 삼 장에서도 기록되어 있기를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다. 다 치우쳐서 함께 무익하게 되고, 다 치우쳐서 함께 무익하게 되고, 인간들이 자기들 나름대로 잘 살아보려고 행복하게 살아보려고 뭔가를 연구하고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하고 시도를 하지만 그것들이 다 치우쳐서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이 아닌 어두움의 방향으로, 악한 방향으로 다 치우쳐서 결과적으로는 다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 없나니 하나도 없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인간 세계를 성경이 묘사하고 있는 묘사입니다. 각 종교마다 뭐 나름의 철학마다 세상을 바라보는 관이 있어요. 세계관. 그 세계관이 바탕이 돼서 그 각 종교의 교리나 어떤 철학적 이론들이 이제 펼쳐지는 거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우리의 구원자로 고백하고 하나님의 아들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믿는 그 전제가 되는 상황이 바로 모든 인간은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해서 치우쳐 있고 선을 행하는 자 하나 없고 의인이 하나 없으며 모두 연약하고 경건하지 않은 자이며 오직 죄인이었더라. 이 기본 전제가 바로 기독교 세계관의 기본 전제입니다. 이것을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믿지 않는 분들에게 최대한 내가 믿는 바를 설명하고 그것에 대하여서 간증하고 할 수는 있겠지만 이것을 믿도록 만들 재간은 없습니다. 우리에게. 여러분, 전도하실 때 이 부분에서 너무 좌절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수학을 가르치듯이 수학은 잘 설명하면은 이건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것을 잘 이해해서 그 기술을 습득하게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학은 가르치는 사람이 잘 가르치고 배우려고 하는 사람이 좀 의지가 있으면 어느 정도까지는 가르치는 것들을 다 흡수할 수가 있습니다. 마치 이와 비슷하게 우리가 전도에 있어서도 내가 이렇게 잘 전했으니, 내가 이런 내 믿음의 경험들을, 내 간증을 잘 나눴으니 이 사람이 거기에 어떤 반응을 보이겠지, 그것을 믿겠지, 또는 거기에 동의하겠지 라고 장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거는 그 사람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 또 그 사람 개인의 이 복음을, 이 진리를 받아들일 것이냐 말 거냐 하는 그 사람의 의지에 달려있기 때문에 이분은 우리는 최대한 잘 설명하고 간증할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의 논리와 가치 구조를 우리가 임의대로 막 조작을 해가지고 믿도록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가 좀 내려놓아야 돼요. 최대한 전하고 간증하고 증거해야겠지만 그 사람이 쉽사리 받아들이지 않는 것에 있어서는 우리는 주님께 맡겨놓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으로 우리의 할 일을 거기까지 해야 됩니다. 또 재차 시도할 수는 있죠. 재차, 삼 차, 사 차 시도할 수는 있겠죠. 그러나 그 사람이 받아들이느냐 받아들이지 않느냐, 그거는 전적으로 그 사람에게 달린 겁니다. 모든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나 있는 존재이며 그것으로 인해서 본질적으로 죄인인 것을 그 본인이 그것을 영적인 진리로 깨닫고 느끼지 않는 이상은 우리가 지식으로 가르쳐 줄 수는 있어도 믿게 만들 수는 없어요. 이것이 믿어지는 것이 그래서 은혜인 것입니다. 이것이 믿어지는 사람에게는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사실이 결론에 이르게 되어져요. 왜 예수님이 오셨는가? 왜 하나님이 이 땅에 아들을 보내셨는가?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순간부터 모두 죄 가운데 타락한 가운데에 치우쳐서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찾는 자가 하나 없는 그 상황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탄절이 되면, 대림절이 되면 먼저 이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본래 우리가 어떤 존재였던가. 두 번째로는 인간이 죄인이고 인간이 타락했다는 것을 어, 그것은 그렇다고 칩시다. 그런데 인간이 열심히 노력해서 그 상황을 변화시키고 타개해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어떤 무한정의 신뢰 내지는 희망. 인간들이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지만 계속 그것을 바로잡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사람들의 지식 수준은 높아지고 사람들의 문화적인 소양들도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시민의식들이 향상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과학기술도 발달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들이 지금 세상에서 많은 문제를 가지고 있지만 그것들이 점차적으로 개선되어질 수 있고, 굳이 어떤 신적인 종교적인 그런 구원이 필요치 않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개인적으로 과거의 인류의 역사를 돌아봤을 때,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주변에서 벌어지고 있는, 또한 세계 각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봤을 때 과연 인간이 스스로를 구원할 수 있을까? 즉 인간이 스스로 자신들의 불행을 끝내고, 여기서 불행이라 함은, 고통이라 함은 우리가 주변에서 쉽사리 겪을 수 있는 세계 도처에서 벌어지고 있는 폭력이나 불의한, 부정의한 일들이나 어떤 빈부격차에서 오는 고통들이나 불합리한, 옳은 사람, 정의로운 사람, 성실한 사람이 오히려 대접받지 못하고 그런 사람들이 손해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들, 정보가 제한되고 차단되어져서 그 정보를 소유한 소수의 몇몇 사람들에게만 권력과 부가 집중되고 있는 그런 현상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의 피해도 다른 사람의 상처도 서스럼 없이 일을 저질러 버리는 그런 사람들, 이런 모든 문제들이 인간들의 노력과 어떤 정신개발에 의해서 개선되어질 수 있을까? 저는 개인적으로는 거기에 희망이 별로 없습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은 채널에서 다큐멘터리를 종종 볼 때가 있는데, 어떤 아프리카 쪽이었든지 넓은, 넓게 펼쳐진 해변 가운데에 바다사자들이 아주 바글바글바글바글 모여있는 <laughs> 그런 장면을 본 적이 있어요. 정말 수천 마리의 바다사자들이 해변에 쫙 깔려 있는데, 거기에 이 환경단체 사람들 몇몇이 어떤 장비 같은 것들을 들고 이렇게 주변을 살피는 겁니다. 그러다가 어떤 바다사자 한 마리를 발견하고 그 녀석을 딱 목표로 삼아가지고 막 몰이를 해요. 막 도망가죠. 이제 바다사자는 뭔 영문인지 모르고 사람들이 쫓아오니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막 쫓아가가지고 결국엔 그 바다사자를 탁 잡아가지고서는 뭘 하나 봤더니 그 사람들 쓰레기들이 뭐 드럼통 쪼가리라든가 어, 철사라든가 그물 같은 것들이 이렇게 몸에 낑겨져 있는 거예요. 그런 바다 생물들이 인간들의 쓰레기에 의해서 굉장히 많이 다치고 상처받는다 그래요. 한창 자라야 될 숙성기에 있는 바다사자가 올가미 같은 게, 그물 같은 게 몸, 몸통에 이렇게 걸려버리면 그걸 스스로 빼지도 못한 채 점점점 자라가니까 얘가 나중엔 여기가 조여가지고 죽기도 하고 참 고통스럽게 간신히 살아가고 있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그 바다사자를 구해주기 위해서 그 바다사자에게 감겨있는 철사를 끊어주고 그물을 제거해주고 머리에 끼어있는 이 플라스틱 통 같은 것들을 빼주고 그런 봉사를 하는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그걸 보면서 느낀 것 중에 하나가, 그렇게 많은 바다사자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그걸 스스로 못해요. 뭐 꼬리를 잘 사용해가지고 아니면 엄니를 잘 이렇게 <laughs> 이용해가지고 그것들을 서로 야, 네 목에 걸린 거 내가 끊어줄게 이렇게 가가지고 막 갉아가지고 끊어주고 서로를 도와주고 서로를 그 쓰레기로부터 해방시켜줄 수 있는 그런 지혜와 능력이 그 녀석들에게는 없어요. 최근에 본 또 한 가지는 그 다람쥐 같은 종류의 아이들이 한 네다섯 마리가 꼬리가 달라붙어가지고 꼬리를 묶어놓은 것처럼 된 상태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이 저마다 자기가 가려고 싶은 대로 이렇게 가려니까 뭐 이도저도 못하고 꼬리가 묶인 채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그런 영상이었어요. 그 아이들을 발견한 사람이 데려다가 꼬리를 일일이 다 떼어줘서 이제 구조를 해줬는데, 이 나무에 사는 다람쥐 같은 종류의 설치류가 종종 송진이나 나무 수액 같은 것들이 그렇게 꼬리에 묻는데요. 그런데 걔들은 그걸 잘 모른 채 꼬리에 그런 게 있는지 모른 채 서로 이렇게 붙어 있다가 그게 말라버리면 떨어지질 않는 거죠. 이런 경우가 꽤 자주 일어나는데 문제는 다람쥐 스스로는 이걸 해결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주 극소수의 그런 아이들만이 사람 눈에 띄어서, 그래서 거기에 자막이 그렇게 나왔어요. 이 아이들은, 이 사람 눈에 뜨인 이 아이들은 굉장한 행운아입니다. 사람이 발견해서 그것을 떼어주지 않으면, 그 송진 같은 것들을 제거해주지 않으면 스스로는 그 붙어있는 꼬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사무엘하에 보면 다윗이 자신의 절친이었던 요나단의 아들을 찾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무엘하 구 장에 사울 왕이 죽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왕이 된 이후에 과거 자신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너무나도 소중한 형제 같았던 요나단을 떠올리면서 신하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사울의 집안 중에 누구 남은 생존자가 있느냐? 그래서 찾아낸 것이 요나단의 아들 중에 다리를 저는 므비보셋이라는 청년을 찾아내죠. 그래서 다윗이 당장에 불러오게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 말을 해요.
사무엘하 구 장 칠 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너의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아멘. 무서워하지 말아라. 므비보셋은 두려움 가운데에 불려왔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고대 왕국은 왕이 바뀌면 왕권 자체가 바뀌었지 않습니까? 사울의 아들이 이어받은 게 아니고 보통 이렇게 왕권이 바뀌면 새로 왕이 된 사람들은 전임 왕의 가족을 몰살한다든가 멀리 귀양을 보낸다든가 감옥에 가두는 방식으로 아예 반약의 싹을 자르는 경우가 많았죠. 그렇기 때문에 요나단의 아들이었던 므비보셋은 다윗에게 처음에 불려왔을 때 무서웠을 거예요. 그래서 다윗의 첫 마디는 무서워하지 말라입니다. 그리고 그가 말하기를 너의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아멘. 별거 아닌 것 같은 이 한마디가 사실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해주는 말씀이에요. 므비보셋은 다윗을 만난 적도 없습니다. 다른 신하들이 알려주기 전까지는 므비보셋의 존재 자체를 다윗이 몰랐습니다. 그런 그를 다윗이 불러내고 왕궁으로 들여와서 다른 왕자와 똑같이 함께 먹고 생활할 수 있도록 다윗이 은혜를 베푸는데, 그렇게 해주는 이유가 요나단 때문이라는 거예요. 므비보셋은 아무 잘한 것이 없습니다. 뭔가 다윗에게 그런 은혜를 받을 수 있을 만한 무슨 다윗으로부터 칭찬받을 만한 일을 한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 그가 어떻게 그런 놀라운 은혜를 입을 수 있었느냐? 요나단 때문이라는 거죠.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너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이 말씀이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되는 거예요. 너는 아무것도 아닌데, 네가 나, 너 스스로를 구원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을 떠난 이후로 그 죄된 본성을 극복하지 못한 채 항상 고통과 흑암 가운데에 살고 있는데, 너희들 스스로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가 나의 아들의 피로 인하여 너희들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수천 마리의 바다사자들이 자신들을 올가매고 있는 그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듯이 꼬리가 서로 붙은 다람쥐들이 사람의 눈에 뜨인 것이 행운이듯이 오늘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 스스로는 성경이 선언하고 있는 죄인된 우리의 상태를 극복할 수 없기에, 개선할 수 없기에, 우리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신 것이에요. 그것을 기억하고 떠올리고 묵상하는 절기가 바로 이 대림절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지금도 음, 강릉 하면 아내와 함께했던 마지막 여름 휴가가 떠오릅니다. 강릉이란 지역에 유명한 것들도 많고 또 그 이전에도 제가 강릉을 가본 적이 있고 하지만 지금 저에게는 자연스럽게 아내가 이제 아프기 바로 직전에, 아니, 그때도 아팠죠. 아팠지만 아직 그 질병에 대해서 정확히 모를 시점에 아무것도 모른 채 그냥 소화가 좀 잘 안 되나 보다 라고 여길 그쯤에 마지막으로 함께 간 휴가가, 휴가지가 강릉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미지가 저에게 강하게 남아서 그런지 지금도 강릉 그러면 그냥 자연스럽게 아내 얼굴이 떠오르고 우리가 함께 마지막 휴가 갔던 그 바닷가라든가 함께 묵었던 장소라든가 그런 것이 너무 자연스럽게 제 머리 안에서 이렇게 휙 그려져요. 서대문이라고 하는 지역은 제가 어릴 때 거기서 살았고 거기에 있는 미동초등학교가 그땐 국민학교였습니다. 제가 육 년 동안 다녔던 학교예요. 그때 제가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집에 이사를 가면서 서대문을 떠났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는 꾸역꾸역 버스를 타고 거기 미동초등학교를 다녔습니다. 그래서 그, 끝내 거기에 졸업장을 받아냈습니다. 제가 오 년 동안 <laughs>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laughs> 그래서 그런지 서대문 그러면 제가 감신대학원을 나왔기 때문에 감신대가 떠오를 법도 한데, 감신대도 서대문에 있어요. 그래서 감신대가 떠오를 법도 한데, 근데 저는 아직도 서대문 그러면 미동초등학교가 <laughs> 떠오르고 제가 그때 겪었던 일들이 먼저 떠올라요. 뭐 한참 서대문에 대해서 생각하고 뭔가 궁리를 해야 떠오르는 게 아니고 서대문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 저의 초등학교 시절 그 저희 학교의 모습, 운동장이 이랬지, 거기 축구부가 있었고 뭐 이런 것들이 막 생각이 나요. 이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성탄절, 십이월, 대림절 그러면 아주 자연스럽게 막 의지하고 노력해서가 아니고 너무나 당연하게 우리 안에 아, 내가 원래 죄인이었지.
그런 내가 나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에, 이런 내가 내 스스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거였지. 하나님의 아들이 왜 굳이 오셨어야 될까? 저 위에서, 하늘 위에서 그냥 손만 뻗어서 <clears throat> 날 구원해 주실 수도 있었을 텐데 왜 굳이 오셨을까? 우리가 성탄절이 되면 분위기에 들뜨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줄 선물을 고르고 화려한 장식들, 뭐 요즘 백화점이나 뭐 이런 큰 쇼핑몰 가면 성탄 장식을 어마어마하게 해놨더라고요. 사람들이 거기서 사진 찍으려고 막 아침부터 줄 서고 그럴 만큼 이렇듯 화려한 장식과 조명들, 보통의 사람들은 그런 것들이 먼저 떠오르겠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성탄절, 아기 예수가 탄생하신 이날이 다가올수록 아, 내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셨지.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지 않았더라면 내가 지금 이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도 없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를 산다는 것이 불가능한 존재였지. 이러한 묵상과 고백이 자연스럽게 떠오르시기를. 십이월만 되면 너무나 자연스럽게 내가 원래 어떤 존재였고 나를 위해 오신 그리스도의 사랑, 그것이 얼마나 큰지를 깊이 묵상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